아, 뭐 박수까지 치시려면 아주 세게 쳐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, 마이크가 잘 안 나오도 여러분들이 양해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어, 오늘을 위해서 아주 순서를 맡은 다음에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한 이십 분 정도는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여기 잔뜩 써왔습니다. 근데 설교를 워낙 짧게 해주셔서 제가 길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이천십구 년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사람들은 기해년에 뭐 황금돼지떼라고 하지만 황금돼지가 우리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다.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이렇게 감사의 예배를 드릴 때에 이천십구 년 하나님이 우리 뉴욕의 놀라운 역사로 오늘 말씀처럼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앞에 가로막힌 어떤 요단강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갈 때 그 길이 열려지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는 소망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뉴욕의 소망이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 정 의장님, 어, 모든 임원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이렇게 같이 열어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천십구 년 복을 주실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 할렐루야.